컴퓨치다퓨터치다터컴치다 컴퓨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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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퓨터 컴퓨터. 컴퓨터. 컴퓨 아니 우리팀 엘리스 핵쟁이인데 씨발 이거 와야 씨발 네, 내가 내가 좀비해. 야돼 아니 내 포대까지 와가지고 t 발 핵쓰고 있냐 이 미친 도 e x 새끼 o n i a in which to 아니 시발 램퍼덱 가져가가지고 지금 핵쓰냐 야 스포드 안되는데? 어 뭐야 병신... 야, 뭐? 야, 야, 이 병신 예, 병신인데? 야야 이새끼 무적이야 야 이새끼 무적이야 <laughs> 야 잠깐만 이새끼 무적이야 <laughs> 야 무적이야 <laughs> 야 저새끼 무적 저 새끼 무적 <laughs> 야. 아이 아이 개새끼야. 야. 씨. <laughs> <야. 웃음> 나이게 <어이가 없네>, 진짜. <laughs> 자, 헌터. 헌터 고스트로 해놓게요 과연 이것도 잡나? 이건 내가 잘못했죠 이 시점을 계속 보자 어야 근데 진짜 어지 어지러워 <laughs> 아씨 Спасибо. <laughs>

어, 무젓 아, 쓰네. 아까 무젓쓰더 이만. 지발, 아까 나올 때도 무젓쓰더 이만. 아니, 핵까지 쓰고 싶냐? 중국애들아. 어야그걔 아닌가 그 블루아 카이브에 나왔네 야 핵까지 쓰고 지냐 아유 족파 새끼야 네더 무서운 거는 저 새끼 쓰레기 쓰레기도 있었거든요 그건 저 새끼 쓰레기 쓸 때가 제일 무서운데 좀비할 때저 새끼 탱크 걸리는 순간 진짜 우리 지지야 혹시 메이플랜드 하시는 분들 중에서 저 메이플랜드 훈지 좀 해주실 분구합니다저 표창 살 돈이 없네요. 내전 수리검 사게 내전 수리검에 토비 토비 표창 1 0만 매수밖에 안 하는데 그 토비 표창 좀 사게 돈좀 주시고. 자, 메이플... 메이플랜드 닉네임 S급입니다. 예, 여, 여, 여기로 보내주세요, 여기로. 호시노로. 택배로. 메이플 닉네임, 메이플랜드 닉네임 호시노입니다, 호시노. 호신오. 야, 저거 뭐야! 어? <laughs> 야, 잠깐만, 야, 잠깐만! <laughs> 야, 나 야, 저나 아카자, 아카자고 거야? <laughs> 아카, 아카자, 파괴사, 파괴사 나시움 심... <laughs> 아니지여야영등전기당에는 심... <laughs> <laughs> <영육적이다>, 그냥... <laughs> 야, 시... 시... 시발... <laughs> 씨발, 미친 놈. <laughs> 나 진짜, 좀더 어이가 없네, 진짜. <laughs> 야, 나, 나내뿜 하면서 저런 뿜 처음. <laughs> 나 진짜, 저... 어이가 없네, 진짜. <laughs> 야, 아까 거, 어, 클립, 클립 따세요. 클립 따도 돼요. 내 유튜브 올리겠죠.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어어디 야, 어디 야, 저 야, 야, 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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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기. 야, 야, 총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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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나 점프 안돼야 점프 봉인했어 야야이 새끼 점프 봉인했다니까? 야 점프 안 돼요 님들 야 이것도 어 됐다 됐다 점프 된다 이제 아이 새끼 점프 봉인까지 해놨어. 야, 야, 뭐, 어떤 거, 여기서? I got the pills. messed go. up. Got a charger around. Jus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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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ust. said there was nothing to worry about well bullshit oh.